안녕하십니까. 김아나 뉴스톡톡 김아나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, 한국경제 안혜원 기자님 기사고요. 기사 제목, 남경필 장남 구속영장 기각 닷새 만에 또 마약 긴급 체포란 제목의 기사입니다. 기사 소개해드릴게요. 지난 23일 필로폰 투약 혐의로 체포됐다가 법원의 구속영장 기각으로 풀려난 남경필 전 경기도지사 장남이 닷새 만에 또 필로폰을 투약해 경찰에 붙잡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경기 용인 동부경찰서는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남 전 지사의 장남 남모 씨를 긴급 체포해 조사 중이라고 31일 밝혔습니다. 남 씨는 지난 30일 성남시 분당구 소재 아파트에서 필로폰을 한 차례 투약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당시 집안에 있던 남 씨의 가족은 오후 5시 40분쯤 남 씨가 이상 행동을 보이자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이번에 남 씨가 필로폰을 투약한 분당의 아파트는 지난번 범행 장소와는 다른 곳입니다.